이벤트 버블링 갑자기 나와서 제가 좀 당황을 하긴 했는데 큰 개념부터 일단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벤트 버블링, 이거를 활용하면 뭐가 좋은가? 네, 뭐가 좋은지부터 알아야 이벤트 버블링이 예, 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지금 저희가 티디, 티디가 몇 개죠? 칸이 삼 곱하기 삼이니까 칸이 아홉 개죠. 칸이 아홉 개. 그리고 아홉 개에다가 이 반복문 돌면서 각각 add event listener를 했죠. 각각 add event listener. 그 다음에 어, 예, 혹시나 나중에 이 이벤트 listener를 지울 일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면 이 티디들에 다 remove event listener, 그것도 반복문 돌면서 아홉 번 다 해줘야겠죠. 저희가 add event listener를 아홉 번 했기 때문에 remove event listener도 반복문 돌면서 아홉 번 해줘야 됩니다. 음. 그러면 언제 지울까요? 언제 지울까? 제가 뭐 이거 remove event listener 대신에 여기 callback 안에서 이런 식으로 빠르게 종료하는 것도 괜찮다고는 했지만 예, 혹시나 remove event listener 쓰고 싶은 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예, add event listener로 하면 수도 없이 붙이고 그 다음에 remove event listener로 이벤트를 수도 없이 제거하고 그거를 계속 반복해야 될 수 있으니까 예. 어떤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 무승부나 승리했을 때, 예, 무승부나 승리했을 때는 굳이 더 칸을 클릭할 필요가 없는데 괜히 자꾸 칸 클릭할 수 있게 해줬다가 버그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그 remove event listener는 예, remove event listener는 어떤 때 많이 쓰냐면 진짜로 예, 그 게임, 예, 그 프로그램 그런 것들이 종료될 때 종료될 때 붙여주는 게 좋아요. 게임 도중에는 이게 자꾸 붙였다 뗐다 하면 버그 생길 수 있으니까 예, 게임 도중에는 막는 게 좋은, 그냥 그 add event listener 안에서 네, 이런 식으로 return해서 막는 게 좋은데 예, 게임 자체가 완전히 끝났다. 그럴 때는 remove event listener로 확실하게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음, 그래서 다시 여기 add event listener 아홉 번 했으니까 remove event listener 아홉 번 하면 귀찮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테이블 점 add event listener click callback 예, 이렇게 넣어줘요. 티디에서 떼고 테이블에다가 add event listener 그냥 하나 달아버려요. 그 다음에 하면 똑같이 실행이 돼요. 예. 이게 처음 봤을 때는 어, 말도 안 된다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그 자바스크립트에 바로 이벤트 버블링이라는 현상, 그거를 이용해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클릭은 티디에 하고 있잖아요. 예, 티디에 하고 있으니까 이 티디에다가 글자가 칠해지죠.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근데 문제는 저희가 이벤트는 테이블에다 달았어요. 티디에다가 단 게 아니라 테이블에다 달았는데 요게 지금 callback이 계속 실행되고 있고 심지어 이벤트 타겟은 티디로 잡히죠. 티디로. 그러니까 이게 이벤트 버블링 현상을 모르면 이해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이벤트는 테이블에다 달았는데 클릭은 티디에서 된다.
이게 그 이건 에이치티엠엘의 특성이거든요. 에이치티엠엘은 예를 들어 저희가 만약에 이 티디, 티디를 클릭했다 쳐요. 티디를 여기 클릭했다. 그러면 클릭 이벤트가 여기서도 발생하고 티디에서도 발생하고 티디의 부모인 티알에서도 발생하고 티알의 부모인 테이블에서도 발생하고 그 위인 뭐 body에서도 발생하고 이렇게 클릭 이벤트가 하나 딱 했다 하면 그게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티디에서 클릭한 게 예, tr, 테이블, 뭐 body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요. 올라간다는 거는 예를 들어 티디의 add event listener 클릭했으면 그거 그 이벤트 listener도 실행되고 티알도 실행되고 테이블도 실행되고 뭐 body도 실행되고 음. add event listener 했던 것들이 쭈루룩 부모 것들이 다 실행돼요. 이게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 음. 일단 에이치티엠엘이 그렇습니다. 네, 이 현상이 바로 이벤트 버블링. 이벤트가 부모 태그 따라서 이렇게 방울방울 계속 올라간다. 예, 공기방울이 막 수면 위로 올라가듯이 예, 그런 이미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td 클릭하면 티알에서도 클릭, 테이블도 클릭 이런 식으로 되니까 저희가 티디를 클릭했을 때 티디에는 add event listener 없앴잖아요. 저희가 여기서 티디에는 add event listener 없앴는데 그게 티알에서도 클릭되고 예, 근데 티알에서도 add event listener 없죠. 대신에 예, 또 이게 테이블에서도 클릭되고 근데 테이블에서는 클릭했었죠. click event listener 붙였으니까 여기서 예, 그래서 실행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벤트 버블링 때문에 td, tr, 테이블 이렇게 거쳐서 테이블이 실행이 되는 겁니다. 요거는 HTML 현상이니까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면 이 이벤트 타겟은 예, 이벤트가 발 이벤트를 이제 발생한 이벤트가 발생한 예, 그러니까 티디겠죠, td. 근데 이게 활용할 때 좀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아니, 나는 이거 테이블 이게 오히려 방해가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로 테이블이 클릭되는 걸 원했다. 지금 상황이 아니라 지금 상황은 여러분들이 티디를 클릭하는 걸 원하는 게 혹시나 나중에 나는 진짜로 테이블이 클릭되는 걸 원해서 테이블에다가 클릭 이벤트를 달았는데 계속 티디가 호출되는 그럼 이상한 상황인 거죠. 네, 요게 티디가 되는. 그래서 어, 이 테이블을 만약에 진짜 여기 callback 안에서 가져오고 싶다. 그러면 current target event.current target 하시면 돼요. 그럼 얘는 테이블이고 얘는 티디가 됩니다. 티디를 클릭했을 때. 그러니까 event.current target은 진짜 이벤트 붙인 애, 이벤트를 붙인 애, 얘가 event.current target이 되고 저희가 티디를 클릭했으니까 티디가 이제 이벤트 타겟이 되는 거예요. 이벤트 타겟.
그래서 이벤트 current target으로 하면 테이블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urrent target이랑 타겟 차이점을 잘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 타겟은 누가 될지 사실 몰라요. 내 자식 태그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거든요. bubbling 현상에 따르면. 근데 이벤트 current target은 항상 확실하게 이 테이블인 거죠. 그래서 실무에서 current target만 쓰는 사람이 있어요. 이 타겟은 누가 될지 모르니까 난 타겟 안 쓸래, current target 쓸래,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 뭐 굳이 그렇게 제한을 두기보다는 어 그냥 이렇게 음. 이벤트 bubbling 현상을 잘 알고 잘 이해하고 잘 쓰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것도 추가로 알려드리자면 나는 이벤트 bubbling 현상을 막고 싶다. 음. 그래서 내가 지금 티디인데 티디인데 티알이나 테이블 body에도 호출되는 거, 그거를 막고 싶다 하면 event stop propagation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 prevent default 써봤었죠. 예. 태그의 기본 동작 막는 거. 그리고 이벤트 bubbling 막으려면 stop propagation이 있어요. propagation. 그 다음에 이게 반대로 이벤트 캡처링이라는 그것도 있어서 이거는 반대로 부모에서 발생한 이벤트가 자식한테 이렇게 가는 이벤트 캡처링이 있습니다. 캡처링. 근데 그거는 거의 대부분 잘 안 써요. 예. 부모 클릭했을 때 자식한테 가는. 그리고 따로 아마 여기다가 뭐 설정해 주든가 그래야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이벤트 bubbling의 반대인 이벤트 capturing도 있고, 예, capturing은 부모 클릭했을 때 자식한테 이벤트 가는 거. 잠시만요. 이거 이벤트 시작이 티디가 항상 처음인가요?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음, 예, 이벤트 bubbling 이게 필요한 이유가 예를 들어 이런 거가 있을 수 있어요. 저희가 이 티디 안에 혹시나 span 태그가 더 들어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티디 안에 다른 태그가 하나 더 들어있다. 예를 들어 글자, 이런 글자들 있잖아요. 글자들. 이 글자가 만약에 span 태그 안에 들어있었다. 그러면 저희가 이 칸을 클릭한다고 생각해서 딱 눌렀는데 만약에 이벤트 bubbling이라는 게 없다면 예, 저희는 칸을 당연히 클릭한 줄 알고 칸을 딱 클릭을 했겠죠. 근데 뭐야, 칸이 아니라 글자였네? 글자가 span 태그였네? 하면서 span 태그에서 클릭 이벤트가 발생하고 예, 이벤트 bubbling이라는 게 없으니까 티디 태그에서는 호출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이게 이벤트 bubbling이 다 일장일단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예, 이상한 동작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나는 분명히 이 칸을 클릭했다고 생각했는데 예, 클릭이 이 텍스트에 클릭이 돼가지고 이 칸에서는 클릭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벤트 버블링이 없으면. 근데 이벤트 버블링이 있으면 저희가 이 span 태그, span 태그인 글자 이거 딱 눌렀을 때 예, span 태그의 부모인 티디에도 클릭 이벤트가 가서 예, 이 티디도 클릭한 거와 같게 되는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상한 동작이라기보다는 예, 일장일단이 있는, 필요할 때 이렇게 쓰라고 만들어준 그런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는 만약에 진짜로 여기 span 태그가 있는데 이 span 태그를 클릭했을 때 티디가 실행 안 되게 하고 싶다 하면 이 span 태그에다가 event 점 stop propagation 달아주면 예, 이 티디에서 클릭 이벤트 발생 안 하겠죠. 예, 그런 식으로 자기가 직접 알고 조절해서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벤트 캡처링. 이벤트 캡처링은 언제 쓰냐면, 이벤트 캡처링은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 어떤 팝업 같은 걸 만들었어요. web에서 이런 팝업 같은 걸 만들었는데 팝업, 팝업을 만들었는데 그 팝업 바깥쪽, 팝업 바깥쪽을 클릭하면 팝업 닫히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그 아마 사람들한테 만들라고 하면, 입문자들한테 만들어 보라고 하면 엄청나게 골머리 썩는 것 중에 하나예요. 클릭을 했을 때 여기 팝업을 닫게 해라. 바깥쪽 클릭했을 때. 요거, 어, 요게 왜 어려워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하-, 한번 해보시면 정말 어렵습니다. 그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모르면 정말 어렵거든요. 이 팝업이 있고 팝업의 바깥쪽 클릭했을 때 팝업을 닫아라. 이럴 때 이벤트 캡처링 써요, 보통. 그래서 팝업 바깥쪽은 보통 팝업의 부모거든요. 보통 이런 태그가 있으면 태그 바깥쪽, 여기는 이 테이블의 부모잖아요, 부모. 그래서 팝업의 바깥쪽 클릭하면 팝업의 부모인데 이거를 이벤트 capturing을 하면 부모를 클릭했을 때 팝업으로 클릭 이벤트가 전달이 되죠. 그래서 부모 클릭했을 때 이벤트 캡처링 달아두면 팝업으로 전달되고, 그럼 부모 클릭했을 때 팝업 닫는다. 이런 식으로 하면 예, 전달이 되겠죠. 그래서 보통 팝업 닫을 때 이벤트 캡처링 써요. 그 외에는 솔직히 제 경험상은 없었습니다. 캡처링 자체는 기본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이 아니에요. 예. 기본은 항상 다 bubbling입니다. Bubbling. 이벤트는 항상 부모로 가지 이벤트가 자식으로 가는 경우는 없는데 특별하게 그 capturing을 달아줄 수가 있어요, 직접. 요런 거 다 엠디엔 가서 한번 보시면 여기 use capture 있거든요. 세 번째 인자, 세 번째 인수로 use capture가 있어서 음, 요거 true로 하면 capturing으로 바뀐다. 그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 true로 하면 capturing으로 바뀐다. 그래서 기본은 여기가 false여서, 예, 기본값은 false여가지고 어, bubbling인 거고, 예, 기본값이라서 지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true는 기본값이 아니니까 이렇게 적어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capturing이 된다.
그래서 bubbling과 capturing 한번 알아봤고, 막는 방법, event stop propagation, 예, 그리고 각각의 활용법. Bubbling은 예, 자식한테서 이렇게 부모로 올라가는 게 필요한 현상일 수가 있다. 그리고 capturing은 팝업 닫을 때 부모로부터 자식한테 이벤트 전달하는, 제가 팝업 닫을 때 빼고는 실제 예시가 잘 기억은 안 납니다. 제가 해본 적은 없어서. 일 분 퀴즈. 버튼을 클릭할 때 hello event bubbling alert하게 다음 코드를 수정하세요. 이 스크립트 안에다가 넣으라는 거거든요. 버튼을 클릭할 때 hello event bubbling alert. Listener를 버튼 태그에 달아서는 안 됩니다. 예, 요게 가장 큰 제약 조건이죠. 버튼을 클릭할 때 hello event bubbling을 alert 하라는데 문제는 버튼에다가 alert를 달면 안 돼요. 아, 벌- 버튼에다가 add event listener 달면 안 되는. 저희가 이벤트 bubbling 생각, 배웠던 거 생각해보면 div나 header 태그에 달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 div나 header 태그를 달고 header 태그에 add event listener 달고 그 안에서 alert 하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header에서 add event listener에서 이렇게 달아주면 버튼 클릭했을 때도 이 console log가 뜹니다. 실제로 한번 이거는 HTML 새로 만들어서 한번 해보세요. 버튼 클릭했을 때 여기 버튼에서 클릭, div에서 클릭, header에서 클릭 이렇게 이벤트가 버블돼서 여기로 네, 요거에 딱 걸립니다. 음, bubbling과 capturing 잘 알아두시고요.